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5장 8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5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45장 8절부터 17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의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야훼가 이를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같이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야훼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라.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야훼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야훼께 구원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사야서에 보면은 44장과 45장에는 이스라엘의 역사적으로 중요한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바로 페르시아 왕 고레스라는 인물인데 그 고레스에 대한 예언이 이제 44장과 45장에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 역사적으로 고레스라는 인물은 중동 일대를 통일했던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이제 승승장구하면서 그 열방들을 정복을 했고 메대와 리비아, 바빌로니아 등 그 차례로 그 땅들을 이제 정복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너무 광대해진 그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스스로 자신들의 땅을 바치는, 싸우지 않고도 그렇게 나라들을 정복하는 일들이 있는가 하면 이집트로까지 이제 그 세력을 뻗쳐서 이집트의 보물을 빼앗아오기도 했다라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물에 대해서 성경은 조금 이상한 관점으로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45장 5절을 보면은 나는 야훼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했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는데, 여기서 너는 바로 이 고레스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았더니 고레스가 그렇게 땅을 정복하고 열국들을 정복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고레스를 부르셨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또한 45장 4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했을지라도 너에게 칭호를 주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함께 읽은 본문 13절 말씀에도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 없이 놓으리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고레스를 도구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좀 주목해서 보아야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심지어 고레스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의 왕이었습니다. 이방의 왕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고레스 그 자신이 하나님께 도구로 쓰임을 받았다라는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고레스를 통해 일하셨고, 이처럼 역사 중에 사람들의 마음을 통해서 주님은 일하시면서 역사를 주관하셨고 당신들의 하나님의 일을 행해 오셨으며 지금도 역시 주님께서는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모세를 부르셨고 이사야를 부르셨고 예레미야와 아모스와 호세아를 주님께서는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12제자를 부르셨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 또한 그렇게 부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서 이 땅 가운데 쓰임을 받으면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자신들의 인생을 이 땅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이야기, 그분의 이야기, 히스토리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새겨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계속해서 도구라는 표현을 말하고 있는데, 도구는 어떤 것이냐면 사람이 누군가가 뭔가 일을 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되어진 어떤 연장들을 얘기합니다. 뭐 톱이라든지 망치라든지 끌 같은 이런 연장들을 우리가 도구라고 얘기하는데, 이 도구의 의미를 조금 더 확장하면은 연주자의 손에 들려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악기 또한 이제 우리가 도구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들은 곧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쓰임받는 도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연주자의 손에 들려서 그가 연주하는 대로 소리를 내는 그런 악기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하나님이 연주하시는 소리를 내야 되는 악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도구는 다만 주인의 뜻에 따라 사용될 뿐입니다. 도구에게는 의지가 없어야 됩니다. 주인이 이 도구를 사용했다 하실 때 도구가 나는 그것이 싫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던 모세가 처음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는 그 모습은 사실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다. 우스운 그림입니다. 제가 왜 그런 일을 해야겠습니까? 제가 왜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내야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이 모세는 마치 주인 손에 들려있던 망치가 쓰임받기를 거부하면서 주인은 망치를 가지고 못을 박으려고 하는데 망치는 우스꽝스럽게도 그 못을 박으려고 하는 그 일을 거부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모세가 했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자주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삶을 돌아보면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주인의 도구를 들고 무슨 일을 하는 것은, 무슨 일을 하고자 할 때 그 일은 온전히 주인에게, 주인의 뜻에 그것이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45장 7절 말씀을 보면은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야훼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은, 또 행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야훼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고 오늘 하루 이것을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9절과 10절을 보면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과 다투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깨진 질그릇 조각에 지나지 않는다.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할 수 있겠느냐? 짐을 받은 것이 지은 사람에게 너는 손이 없다라고 할 수 있느냐? 아버지에게 왜 나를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하는 자녀에게 재앙이 닥친다. 또 여자에게 무엇을 낳았습니까? 하는 자에게 재앙이 닥친다. 이게 다 무슨 말씀입니까? 표현하자면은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따지며 명령하는 사람에게는 재앙이 닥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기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도구로서의 본분을 벗어나 주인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말하며 따지고 명령하는 인간에게는, 그런 인생에게는 화가 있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이들이 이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뭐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다고 해서 내 삶에 재앙까지 닥치겠는가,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거부감까지 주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하고 잘 보면은, 뒤집어 생각해 보면은 자기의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도구로서의 나의 삶을 의미를 잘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할 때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는 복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로 쓰시겠다 하는 이 말씀은 굉장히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시기 원한다는 것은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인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즉 내 인생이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 속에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내 인생이 아무렇게나 길거리에 뒹굴고 있는 돌멩이가 아니라 내 인생이 한 장의 좋은 벽돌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훌륭한 건축물을 짓는 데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귀하게 사용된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자의 삶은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붙잡혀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대로 내어드리면서 맡기면서 인생의 어느 순간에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 때문에 내 인생이 망할 일이 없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삶에는 기쁨과 평안이 넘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기쁨과 평안이 저와 여러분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서 이런 기쁨과 평안을 경험하고자 한다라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숨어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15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원자 이스라엘 하나님이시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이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이상합니다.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이상하고 신비로운 방법입니다. 인간들은 자신들이 행하지 못하는 방식 또는 자신들이 못하는 것을 행하는 것을 볼 때 그것을 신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러한 신비한 방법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는 반면, 어떤 사람은 그러한 신비한 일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그것은 우연하게 벌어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하심 자체를 거부하는 인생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비한 일 뒤에 숨어 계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모든 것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바라보기 시작할 때 세상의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볼 수 있기 시작을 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의 방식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은 때로 이상한 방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도 오늘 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말하기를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시는 하나님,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보면은 빛을 지은 이가 어둠, 반대되는 어둠을 지었다라는 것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또 평안을 지은 이가 환난을 창조한다라는 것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한 존재에게서 상반되는 그 두 가지가 나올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하나님을 고백하지 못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인간의 관점으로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관점에서는 우리는 빛과 어둠을 판단하고 평안과 환난을 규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쪽의 믿음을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평안하고 빛 가운데 있을 때 감사와 어떤 감사와 기쁨을 고백하지만 환난 날에는 하나님을 고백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고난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생명, 나에게 주어진 축복의 공간들이 늘 깨끗하고 이것이 안전하게, 안정되게 유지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그런 중요한 공간과 세계의 그런 평안을 깨뜨려서라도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때에 숨어 계시는 하나님, 숨어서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다라면은 그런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혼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선하시지 않고 그분이 나의 삶을 떠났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숨어 계신 하나님이 나의 삶에 직접 지금 개입하고 있음을 깨닫는 순간에, 지금 숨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순간에 모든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역사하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가 그분을 보지 못했다, 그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고레스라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데, 역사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말을 쓸 것도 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나의 인생에서도 똑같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숨어서 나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 삶 가운데 굉장히 많은 도전을 줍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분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신다면 당연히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면 바로 믿음과 결단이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곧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어려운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분, 숨어서 일하시는 그분을 우리가 발견해야 하는 것이고 그분의 존재를 믿음으로 인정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 가운데 한번 성경 가운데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의 생애는 40년, 40년, 40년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처음 40년부터는 나서 이제 이스라엘 이집트의 궁전에서 살 때였습니다. 그 다음 40년은 도망자로서, 목자로서 생활했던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40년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광야로 보낸 세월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인생을 이렇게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의 생애 속에 개입하시고 나타나시고 간섭하시면서 당신의 일을 모세를 통해서 행하셨습니다. 또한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에 대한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될 말씀인데 무엇이냐면은 요셉의 생애에서 고비고비마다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는 표현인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숨어 계셨지만 요셉의 생애를 주권하시면서 주관하시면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계속 뒤에서 일을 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같은 방법으로 개입하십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 것 같더라도 우리의 인생에서 주권을 가지고 주님께서는 일하고 움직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숨어 계신다고 하셔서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으로 16절과 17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야훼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월요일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이 왜 우상을 만들겠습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아 답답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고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답답해서 견딜 수 없어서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고 숨어 계셔도 그것을 인내하면서, 그 사실을 인내하면서 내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욕을 받지 아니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그러한 일들이 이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삶 가운데 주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셔서 내 삶 가운데 의지할 수 있는 우상을 만들어내지 마시고 보이지 아니하신 숨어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이 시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욕을 당하지 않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그 역사 가운데 숨어 계시며 일하셨던 주님을 우리가 이 시간 믿음으로 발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또한 동일하게 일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의 살아계심, 주님의 일하심을 이 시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을 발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신 주님을 깨닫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함께 계시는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눈에 보이는 우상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이 모든 것을 주권을 가지고 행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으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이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창조자를 향한 불신과 아버지 그런 모든 아버지 원망의 마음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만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성도들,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